얼굴만 뵈도 반갑어요. 다시 한번 하세요. 자, 시작. <laughs> 주님의 귀한 축복이 함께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16장의 말씀을 가지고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 태도를 세 가지로 분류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독수리형입니다. 높은 이상과 뜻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또 황소형입니다. 바로 진흙탕성에서 앞에 있는 소만 바라보면서 뿔을 바로 들이대고 받고 살고 있는 황소형. 앞만 보고 그런 앞에 있는 것만 보고 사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는 풍선형입니다. 어떠한 목표나 목적 없이 그냥 바람 부는 대로 그리고 주변에서 말하는 대로 흘러가면서 인생을 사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정말 잘 사느냐? 그것은 독수리형입니다. 높은 이상과 뜻을 향해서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이 정말 잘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목적을 가지고 잘 사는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이 정말 잘 사는 독수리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지혜롭게 잘 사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을 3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겠어요. 그래서 너의 행사, 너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이것이 잘 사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맡긴다는 것은 무엇이냐? 가리라고 하는데 굴러보낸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굴러보내서 바로 나에게서 떠나게 하는 것이 맡긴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무거운 짐이나 염려나 근심이 있으면 내 삶을 정말 잘 사는 것은 내 염려와 근심을 내가 지지 말고 그것을 맡기고 다른 사람이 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질 수 있도록 그것을 굴려보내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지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것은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보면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온다고 했어요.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경영을 우리가 무엇인가 계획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나는 계획을 세우고 내가 경영을 이룬다고 하지만 그러나 이것을 이루시는 분, 결론 짓는 분은 누구냐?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계획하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끄실 수 있도록 맡기라고 하는 거죠. 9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라 하겠어요. 우리가 계획하는 것 뜻대로 됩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내가 계획해도 그 걸음을 누가 인도하시느냐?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너희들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끄시고 그리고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획 단계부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계획 단계부터 묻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아무리 훌륭한 계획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맡긴 뜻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우리가 행할 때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죠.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인간들이 바벨탑을 쌓았어요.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째는요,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야, 나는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야. 바벨탑 높은 것도 쌓을 수가 있어. 바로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쌓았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신들의 흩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하나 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아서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로 뭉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인간이 생각할 때는 타당한 것 같아요. 야, 우리 이름을 높이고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자. 인간적인 생각에는 그게 타당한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 기쁘지 않으니까, 하나님 보실 때 그 계획이 바르지 않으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흩으셔서 바로 민족 가운데 다 흩어버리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인간이 계획했을지라도 아무리 타당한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성취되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계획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우리가 늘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내가 계획을 세웁니다. 내가 생각해서 그 일을 추진합니다. 내가 생각할 때 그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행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되지 않을 때 믿음의 사람들이 그때에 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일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지혜 주시고 능력 주세요. 언제 합니까? 우리는 계획할 때부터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정말 이것을 원하시는 것인가? 그걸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일은 내가 생각해서 시작합니다. 내가 계획해서 내 생각과 이성을 가지고 그걸 판단해서 계획하고 나서 그리고 그때서야 잘 되지 않을 것 같으면 그때부터 기도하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것을 할 수 있도록 사람도 붙여주세요. 물질 주세요. 여러분, 주님이 정말 기뻐하겠습니까? 저는 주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모든 것을 이끄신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계획 단계부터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주님, 이것이 정말 주님 원하시는 것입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어떻게 실행해야 됩니까? 우리는 계획 단계부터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잠언 3장 5절 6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병거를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데 뭐라고 했어요? 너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했어요. 우리가 믿을 분은 누구냐? 내가 믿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이렇게 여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명철이 뭡니까? 명철은 우리의 지식입니다. 우리의 상식입니다. 우리의 과학적인 그러한 바로 그 과학적 이치입니다. 그리고 의학적인 상식들입니다. 내 경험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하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내 경험상 옳기 때문에, 내가 생각해서 이것이 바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이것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너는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신뢰해야지 네 명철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판단력, 네 생각, 네 이성적인 판단, 과학적 상식, 이것이 너의 삶의 기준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누가 기준이 되냐? 바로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 믿는 것이 기준이 돼야 되고, 세상에 있는 명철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들의 삶에 이끄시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들 의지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상식을 가지고 삽니다. 내 생각의 경험에 맞으니까 그걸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경험과 상식이 너를 성공적으로 그것을 이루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줘야만이 그 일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함께 해 주셔야 일을 이룰 수 있음을 믿고 바로 내 길을 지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맡기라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늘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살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상식적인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경험적인 삶이 아니라, 내가 과학적 상식으로 그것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에 있는 내가 이치가 맞을지라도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정말 함께 하시는 것인가, 하나님의 뜻인지를 늘 물어봐야 됩니다. 영국의 한 직물공장에 불문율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실이 얽히면은 반드시 공장장에게 보고하는 거였습니다. 어느 날 신입 여공이 돌아와서 작업을 열심히 하다가 실이 얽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공장장에 보고하지 않고 단순한 자신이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풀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엉켰습니다. 이제는 정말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서야 손을 들고 찾아가서 공장장에 보고합니다. 공장장님, 실이 얽혔습니다. 그런데 엉망이 되었습니다. 공장장이 와서는 그 여직공을 향해서 바로 말했습니다. 왜 실이 얽혔을 때 즉시 보고하지 않았느냐라고 화가 내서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당황한 여직공은 말하기를, 공장장님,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가 얽힌 실을 풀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는데 풀 수가 없었습니다. 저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공장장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실이 얽히면 무조건 나한테 보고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명철로 살려고 하지 말고 너희들 판단과 생각으로 세상을 이끌어가고 너희의 가정과 삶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지 말고 너희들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리고 어떤 선택이 있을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맡기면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바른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가장 좋은 최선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먼저 보고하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했어요. 너희들 염려가 있으면 맡겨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가 염려가 있어요. 근심이 있습니다. 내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네 생각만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그리고 세상 사람의 지혜를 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일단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생각을 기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바로 같이 맡기면서 그분의 뜻을 헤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맡긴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 가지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따라하십니다. 믿음으로 맡기고 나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따라하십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행사는 뭐예요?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맡겨야 됩니까? 우리의 계획부터 맡겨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는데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부터 맡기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획은 내 마음대로 세우려고 합니다. 내 생각대로 계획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행사, 계획을 맡기라는 겁니다. 또 중요한 것은 일의 진행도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그 일을 지어서 성취하시는 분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사업을 할 때도 그리고 어떤 판단을 할 때도 중요한 것은 교육 단계부터 그리고 일의 진행의 순서까지도 주님 앞에 맡기면서 주님 이것을 하나님께서 맡아주시고 일을 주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사업을 시작할 때도 주님 나에게 지혜 주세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에게 사람도 붙여주세요. 방법도 알려주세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이 확신 주시고 나에게 정말 말씀해 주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면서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우리가 진행할 때도 주님, 하루를 시작할 때도 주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사람을 보내주세요. 오늘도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의 사업장도 주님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도 지켜주옵소서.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맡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무엇을 맡겨야 됩니까? 행사뿐만 아니라 선택을 맡겨야 됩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삶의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의 삶은 순간순간 선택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할 때 어떻게 합니까? 내가 생각할 때 어떤 것이 더 좋은가? 내가 생각할 때 어떤 것이 더 근거가 있나? 내가 생각할 때 어떻게 해야만이 이것이 바로 되는 것인가? 그래서 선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택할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선택하는 순간에 하나님 앞에 그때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내 길을 어떻게 가는 것 주님 원하고 있습니까? 주님께 묻는 겁니다. 이때 주님께서 나에게 확신을 주실 수도 있고 나의 마음속에 말씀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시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첫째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라 하겠어요. 여러분, 내 발등상의 등이요. 그렇죠. 등은 무엇입니까? 가까운 데 붙이는 것이죠. 내 길의 빛입니다. 빛은 먼 곳을 비칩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의 삶에 현재 가까운 것을 말씀에서 비춰서 내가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은 우리의 먼 길도 빛이 되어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가야 될지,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그건 말씀을 통해서 알고 깨닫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뭐라고 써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다 보면은, 말씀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빛이 되셔 주셔서 먼 장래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등이 되어서 가까운 곳에 판단해서 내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가야 될 길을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을 통해서, 확신을 통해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내가 어찌할 줄 모를 때, 내가 말씀으로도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을 때 하나님도 기도하며 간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확신을 주옵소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주님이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기억나게 할 때도 있습니다. 또 정말 우리가 어떤 환상이나 어떤 것을 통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응답받는 것이 그런 현상을 통해서 응답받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응답받습니까? 마지막까지 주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인도해 주세요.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고 확신을 주옵소서. 사람도 만나게 해주세요. 하다 보면요, 하나님 어느 순간에 나에게 확신을 심어줍니다. 말씀도 들려주시면 또 어느 순간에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우리는 기도하며 가다 보면 주님 먼 훗날 돌이켜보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순간순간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우리의 근심이 있습니까? 걱정이 있습니까? 선택이 있습니까? 무엇인가 시작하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맡깁니까? 행사뿐만 아니라 무거운 짐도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거운 짐이 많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어요. 때로는 근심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에 대한 근심도 있고 장래에 대한 근심도 있고 자녀에 대한 근심도 있고 그리고 건강에 대한 근심도 있습니다. 내 삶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느 분이 어느 유치원 다니는 어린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 왜 그러고 다녀? 그랬더니 요즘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그랬더래요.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무슨 스트레스니? 그랬더니 엄마가 엄청 스트레스죠. 그랬더래요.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그래서 찡그리고 다녀. 그렇죠. 현대인들 정말 스트레스 많아요. 유치원생이 스트레스가 많듯이 그 꼬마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면 찡그리면 다니겠어요. 정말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의 짐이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기고 갑시다. 믿습니까? 성경은 맡기라 하겠어요. 시편 52편 22절이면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신다. 네가 짐진 거 있으면 무거운 거 있으면 문제 있으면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맡기라는 것이 맡겨버리라는 거, 그냥 내어 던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짐을 내어 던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뭐라고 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어요. 우리가 무거운 짐이 있으면 누구에게 갑니까? 주님께 가는 겁니다. 주님께 가는 거예요. 여기서 맡긴다는 것은요, 항구에 가서 큰 트럭에 짐을 잔뜩 싣고 왔는데 그 짐을 다 배에 싣습니다. 그래서 텅 빈 트럭을 가지고 있는 운전기사가 배가 떠날 때 빠이빠이 하고 그 짐을 다 거기서 떠나보려는 것이 뭐예요? 맡긴다는 거예요.
내가 맡긴다고 기도하면서 내가 짊어지고 내가 고민하고 내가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내가 밤잠을 자주 못하는 거, 이게 맡기는 거 아닙니다. 내가 말씀 가운데 믿고 맡겼다는 것은 내가 그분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이루어질 걸 믿어야 됩니다. 그분 역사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선교사님이 옛날에 트럭을 몰고 가는데 어느 아주머니가 언덕 위를 가는데 첩벌 땀을 흘리면서 큰 보따리를 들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다 말고 다시 돌아갔어요. 그래서 아주머니 타세요 했더니 탔습니다. 한참 가다 왔더니만 백미러로 보니까 또 아주머니가 뒤에서 막 안 넘어지려고 무거운 짐을 지고 막 트럭 위에서 그럽니다. 그래서 또 트럭을 세웠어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아주머니 왜 그러고 있어요? 그랬더니 태워준 것만 감사한데 어떻게 짐까지 내려옵니까? 그랬더니 미안해서 못 내려옵니다. 우리들 자신 무거운 짐진 우리를 다 죄인을 받아주셨어요. 하나님은 내 인생 자체를 다 받아주었습니다. 내 실존 자체, 내 존재자를 다 받아주었어요. 내가 죄인이었는데 하나님 원수 되었는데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양자 삼아주었습니다. 지옥 갈 우리를 천국으로 옮겨주셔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히 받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악의 짐, 그거 받으신 주님이 내 무거운 짐 하나 감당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원수된 우리를 받으셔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영혼을 책임지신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히 보장하신 그 주님이 내 질병 하나 책임지지 않겠습니까? 내 사소한 문제, 우리의 자녀 문제, 내가 짐지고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무거운 짐이 있으면요, 여러분 안 지겠습니까? 내가 다 감당하려고 합니다. 이게 부모의 심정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맡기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근심이 있느냐? 너희들이 걱정이 있느냐? 너희들의 삶에 어려움이 있느냐? 다 맡기라는 겁니다. 텍사스의 한 호텔 방에 한 젊은이가 절망스럽게 알약 몇 개를 움켜쥐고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그 알약을 먹고 죽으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갑자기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느냐? 절망의 순간 자살해 죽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떠오른 것은 어머니의 자기에게 들려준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얘야, 어릴 적에 어머니가 말하기를 세상 사람들이 다 널 잊어버릴 수가 있어도 너를 결코 잊어버리지 않는 분이 있는데 하나님이시란다. 하나님 너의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어주시오. 이 말씀을. 세상 사람들이 다 너를 잊어버려도, 세상 사람들이 다 버려도 너를 끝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너를 피난처가 되시고 너 요새가 되셔서 네 삶을 지켜주시는 분이 그냥 이분이 하나님이야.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 이 말씀이 떠오른 겁니다. 자기가 믿음 없음을, 하나님 붙들지 못함을, 그리고 어머니 그 정말 말씀이 생각나서 그는 무릎 꿇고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한번 기회 주세요. 내가 한번 용기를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힘을 주세요. 그리고는 두 손을 불끈 주먹을 쥐고 그리고 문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밖에 나가서 모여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투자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막대한 손해를 끼쳤습니다. 제가 경영을 잘못해서 여러분에게 엄청난 재정의 손실을 주었는데, 제가 수면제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제가 죽으려는 순간 어머니가 들려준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고 내가 요새가 된다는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나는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다시 하나님 믿고 다시 한번 시작할 때 여러분 저를 믿어주시고 한 번만 용서해 주시고 기회를 주세요. 간절히 호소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투자자들 중에서 듣고 있던 두 사람이, 큰 손해를 본 두 사람이요, 그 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투자를 해서 사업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대성공을 가뒀는데 그게 누구냐? 힐튼 호텔, 바로 체인점을 세운 힐튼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의 절망 중에 있을 때 우리를 돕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입니다. 내 인생의 짐을 맡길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사람은 나를 인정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은 나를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은 나를 책임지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내 삶을 이끌어 주십니다. 내 문제를 해결하실 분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작고 큰 일들, 너희들의 문제들, 너희들이 시작하는 것들, 너희들의 꼬인 문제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네 질병도 맡기고, 네 자녀도 맡기고, 네 삶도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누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이태리 한 거리에요, 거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이올린을 열심히 연주하고 있는데 아무도 그가라는 모자에 동전을 넣지 않는 겁니다. 이때 한 중년 집사가 지나가다가 그 울상이 되어 연주하는 그 거지를 보고는 바이올린을 넘겨달라고 했어요. 바이올린과 키를 가지고 그 중년 집사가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년 집사가 연주하자 주변의 사람들이 소리에 매혹돼서 음악에 매혹돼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한참 연주를 했더니만 연주를 듣고 있는 사람이 금화 은화를 그 모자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득 채워졌습니다. 옆에 있는 거지는 너무 기분이 좋아 웃고 있는데 가득 채워지자 이제는 자신이 연주했던 바이올린과 키를 다시 그 거지에 주고 묵묵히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가 누구냐? 바로 이태리가 낳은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였던 피가니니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악기를 가지고 똑같은 장소에서 연주를 하는데 피가니니가 연주할 때는 사람이 몰려듭니다. 그런데 거지가 연주하니까 사람이 몰려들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생을 누가 키를 잡고 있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까? 내 삶, 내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가 주관하면, 우리의 생각 속에 살아가면 그것을 초라한 모습밖에 될 수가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내가 네 인생을 주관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좀 나에게 좀 전폭적으로 좀 맡겨보라는 겁니다. 문제가 있으면 기도도 좀 하고 힘들고 어려워 하나님 말씀 믿고 내가 신뢰하고 믿는다고 선언도 하고 눈물도 뿌려서 믿음으로 나에게 맡겨보라는 것입니다. 네 인생 내가 책임질 테니까 나에게 좀 네 인생 던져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 우리 인생 던집시다. 믿음으로 내 삶, 우리의 가정 주님 맡아주옵소서. 내 책임이 아니라 주님이 이끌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고, 내가 질병이 있을 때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새벽에 매달려서 하나님 내 질병을 치유해 주시고 이 문제 해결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사업이 있습니다. 이 문제 주님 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문제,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의 삶의 여정 누구에 맡깁니까? 하나님께 맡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께 맡기는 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정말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